아, 머리, 진짜. 칠성사이다 오빠 안녕이라고? 아, 순간 hi hello 이걸 하이볼이라고 봤네. 오늘 조금 어둡다, 키키. 봐봐, 봐. 이게 지금 빛이 확, 확 켜줘도 된, 너무 좋습니다. 아, 이거지. 이거예요. 너무 밝나? 조금만, 조금만 내릴게요. 됐어, 됐어. 됐어. 이 정도. 딱 좋아요. 아주 좋습니다. 커튼콜 너무 예뻐서 그거 보느라 라이브 오신 줄도 몰랐다고요? 감사합니다. 파워레인저 오빠 안녕? 아니, 너네 왜 자꾸 내 별명을. <laughs> 아니야, 좋아. 좋아요. 아, 내가 오늘 <clears throat> 물이 있단 말이지? 물을 좀 마시겠단 말이지. 아, 오늘 공연 갔다 와서 바로 팔로우했어요. 너무 잘해요. <gasps> 감사합니다. 이럴 수가. 감사합니다. 2층에서 봤는데 그래서 옥을 샀어. 완전 신세계야. 저는 옥을 써봤죠. 옥을 써봤죠. 예. 그때 봤잖아요. 베르사유 장미 볼 때 옥을 써서 보는 거. 그때 진짜 신세계는 신세계더라. 이번 주 너무 힘들었는데 바보랑 오빠 라방 덕분에 버텼다고? 고맙단다. 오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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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두두두두. 이제 오늘 공연까지 합쳐서 원래 9회 남았었으니까 이제 오늘 공연 끝났으니까 8회 남았나요? 예, 지금 다들 제 막공이 지금 실감이 안 난다고 하시는데, 근데 저도 실감 안 나요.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그냥 즐깁시다. 즐겨야지 뭐. 그런 거 있지. 우리가 아 어떡해 벌써 막공이야, 아 어떡해 계속 아쉬워하잖아. 그럼 그 아쉬운 마음이 되게 크게 기억이 남는데, 그냥 아쉬우라고 그 기억만 남기라고 할까? 그럼 지금부터 좀 계속 아쉬워할래?
나는 뭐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거. 근데 또 그런 생각이죠. 갑자기 뭐 얘기하다 보니까 결론이 그렇게 나버렸는데 그게 아니라 아니야, 그냥 아쉬워해라. 아쉬워해줘. <laughs> 그러니까 그런 거지. 마지막 공연까지 최대한 즐기자. 최대한 더 뭔가 오늘은 어떤 게 더 재밌었는지, 어떤 느낌이 더 즐거웠는지. 왜냐면 그런 걸 계속 찾다 보면 더 아쉬워지거든. 결론, 아쉽다. 아무튼 아쉽다. 그럴 것이다. 그치만 산들데이 곧 오니까 기대할게. 산들데이가 완전 가까이 있죠? 설 잘 보냈어요. 우리 바나들도 설 잘 보냈죠? 나랑 결혼하기엔 오빠 너무 열심히 산다라고? 뭔 말이요? <laughs> 열심히 사는 사람 싫니? 드레만 보다가 B1A4 산들 보면 부조화 올 것 같기도 라고 하시는데 그냥 공연도 보시고, 예, B1A4 official 보시면은 바보 올라오거든요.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거 꼭 보세요. 그리고 산드라 노래도 보세요. 그래야 약간 갑자기 제가 이런 그 충격에 휩싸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홍보 요정 이산들. 아, 바보는 10화까지 있나요? 바보 B1A4가 잠깐, 바보가 10화까지 있냐는 게 무슨 말이에요? 아, 지금 우리 거, 지금 우리 그 저거 워크샵 간 거? 그게 10화까지 있냐고 물어보는 거지? 참, 나 또 속을 뻔했잖아? 어? 또 내가 또 거기서 이렇게 홀라당 이렇게, 어? 낚여버려가지고, 다 얘기할 뻔했잖아, 그냥. 역시 바나들 아주 이제 모르는 척 하면서, 어?
바보는 계속됩니다. 바보는 매주 오나요? 그럼요. 바보는 매주 옵니다. 이거 뭐 워크샵이 뭐 언제 끝날지 모르겠지만 그 워크샵이 끝난다고 해서 바보가 오지 않을 리가 없어요. 여러분. 우리 그런 사람들 아닙니다. 예. 엘은 천재인데 우리 오빠는 자컨 이름부터 바보라고 인지부조화. <laughs> 아씨. 아니야. 근데 그런 게 있어. 나 혼자 있으면 그렇게 바보는 또 아니다? 근데 또 셋이 같이 있다 보면 되게 바보 돼. 그렇더라. 진짜 근데 약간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 내가 지금 장난으로 한 얘기인데 갑자기 생각해보니까 그렇다. 약간 멤버들이랑 있으면 약간 내가 뇌를 빼놓는 것 같아. 내 머릿속에 약간 이렇게 빼가지고 잠깐 여기 뒀다가 가야지. 약간 용왕님한테 간 뺏기기 싫어서 토끼가 간 빼놓고 다닌 거 있잖아. 아이스박스 이렇게 <laughs> 아이스박스를 <laughs> 간 꺼내가지고 그거 넣어놓고. 못 봤어? 나 그거 최근에 잔혹동화 같은 걸로 봤는데 되게 무서웠어. 그래, 바보 아니라고 해줄게. Thank you. 고맙다. 멤버들이 너무 편해서 그런 거지. 그래. 사실 <laughs> 그래, 생각을 안 하게 되는 거지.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멤버들 있으면은 아유, 뭐 어떻게든 알아서 해, 말해주겠지. 막 약간 이런 느낌이 있나봐. 아, 멤버들한테 뇌를 뺏기기 싫어서 빼두는 거나, 내가. 오, 똑똑해. 오늘도 어떡하래. <laughs> 뇌 외주 맡기는 느낌이래. 서로가 서로를 챙겨줄 거라는 암묵적 믿음. 그래, 그런 게 있나 보다. 맞지? 잘생긴 사람을 보면 바보가 된대. 확실히 찬이가 잘생기긴 했어. 근데 칠성사이다 제로랑 펩시콜라 스프라이트가 무슨 스포야?
감기 걸려서 소리 못 질렀는데 집 가서 지를게. 그래 그래. 스포 하나 던져줘. 싫어. 안 돼. 지금 우리가 뿌려놓은 스포가 너무 많아서. 안 돼요. <laughs> 재밌군. 재밌군, 재밌군, 재미있어. 아무도 모르는데? 응. 난 스포를 그렇게 대놓고 알게 해주는 사람이 아니란다. 아유, 이미 스포 여러 가지지. 어디 뭐 나만 했나? <laughs> 그만, 이제 그만. 더 했다가 혼난다. 또 잔소리 듣는다, 신우 형한테. 쉿, 다 조용히. 그래도 우린 다 찾지. 오, 오, 바나. 오, 가능? 다 찾을 수 있음? 진짜, 그거 있죠. 난 이 재미가 있어. 우리가 앨범이 나왔을 때, 그리고 뭐, 어쨌든, 산들데이가 이제, 산들데이 할 때, 뭐 이럴 때, 이제, 바나들이 추측한 것들이 이제 맞으면 되게 얼마나 그 카타르시스가 확 이렇게, <laughs> 어? 난 그게 좋거든요. 그런 거를 좀 바나들이 확 느꼈으면 좋겠거든. 그래서 최대한 말을 아낄 겁니다. 산들데이 때도 스포가 들어있어? 모르죠. 근데 꽝님이 정환아 안 하고 산들아 하는 거 신기하다. 원래 <laughs> 죄송한데 여러분, 부산 사람들은 정환아라고 안 부릅니다. 이정환이라고 부르지. 예. 꽉이가 사람들 앞에서 저를 부드럽게 부르기 위해서 산들아라고 하는 거지. 근데 산들은 뭔가 얘도 이제 산들아라고 할 수 있나 봐. 근데 이제 정환아는 힘들걸?
정환아라고 얘기하는 건 약간, 뭐라고 비교를 해줘야 될까? 그냥 정환아라고 할 바에 안 부르고 말겠어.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? 이정환 하면 싸우는 거 아니야? 근데 그게 뉘앙스가 있거든요? 근데 되게 좀 약간, 좀 아무튼 기분 나쁘게 얘기하는 이정환이 있거든? 근데 야 이정환, 야 이정환 괜찮아. 야 이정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정환이라는 그 뉘앙스가 있는데, 아무튼 그 뉘앙스로 오면 이제 얘가 지금 나한테 화가 났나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, 정환아는 못해요. 아마 꽉이한테 정환아 말하게 하기 뭐 이런 거 한번 해볼까? 진짜 힘들걸? 진짜 힘들어할걸? 정환아라고 하면 청혼하는 거라며? <laughs> 아, 최악이다. 와우! 너무 싫은데? 이정환은 이름 부르는 느낌이고 정환아는 애칭 느낌? 정환아는요, 애칭보다 더 심각한 거예요. 정환아 하지 마요. 그냥 하면 안 되는 말이에요. 그건 부산 사람들끼리 오, 야, 이거 안 되는 말이에요. 예. 그냥 하면 안 되는 말. 무릎 꿇으며 정환아. <laughs> 최악이다 진짜. 그 정도라고? 아니, 나 방금 상상했거든? 갑자기 꽉이가 나한테 정환아 하면은, 오, 이걸 얘를 어떻게 해버려야 하지? <laughs> 고민할 것 같은데? 지금 당장 글러브를 끼라고 해야 되는 건가? <laughs> 아, 최악이야. 최악이야. 너무 싫어. 오빠 표정이 너무. 정환씨, 정환군이라고 해도 되나요? 네네, 문제 없어요. 그런 건 상관없어요. 정환아는 결혼이냐고? <laughs> 아, 지금 여기 꽝님 있다고?
우리가 정하나 이러면 그건 좋죠. 괜찮죠. 정한 오빠 좋지. 이름 부르고. 정하나는 친구들 사이에서만 금지야? 아, 무조건 금지고요. 근데 약간, 그런 게 있어. 그냥, 아, 몰라. 모르겠어. 그냥 아무튼 정하나라고 부르면은 소름이 쭉쭉 돋아요. 어? 야, 왜 이러노, 이거. 약간 이런 느낌? 근데 부산 애들 중에서도 정하나 하는 애들 있어. 있기는. 있긴 있어요. 아예 없지 않아요. 바나 허용이지, 무조건. 너는? 너? 너 하는 거 괜찮아요. 야, 니, 뭐 이런 것도 뭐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은데. 서울 친구가 정하나 해도 돼요? 서울 친구는 괜찮아. 왜냐면 서울 친구들은 그게 원래 그런 거잖아요. 원래 그냥 정하나 이렇게 하는 거잖아. 그 정도는 되게 따스하게 느껴져. 따뜻하게. 그리고 되게 포근하게 느껴져. 정하나 하는 게. 그래. 왜? 이렇게 되는데, 부산 사람이 정하나 하면은, 아, 혼나. 그렇게 말하면 혼나는 거야. 알겠지? 정짱! <laughs> 정짱 좋아. 심보나 찬이가 정하나 하는 건? 일단 심보도 찬이도 정하나는 안 하지 않나? 산드라는 많이 하잖아. 근데 정하나 안 하죠. 산드라는 되는 거면 많이 발전했네. 산들이라는 이름을 서울에서 지었잖아. 그래서 괜찮은 듯. 왜냐면 처음부터 산드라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으니까. 이제 그게 적응이 많이 됐어요. 찬오빠가 정하나 하면 이제 뭐 막내 온탑이지 뭐. 이번 응원 구호는 산들이 말고 정환이 하자. 아니야, 나 헷갈려. 하지 마.
팬들이 정하나 하는 건 괜찮다니까. 왜 자꾸 한 명씩 다 물어봐? 어? 자, 아무튼, 오늘 또 정하나 논란으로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얘기를 했네. 자, 이제 저는, 예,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우리 바나들이 나한테 정하나 하는 거 아무렇지도 않으니까, 네, 뭐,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부르세요. 산드라 해도 좋고, 정하나 해도 되고, 이정환 해도, 웬만하면 괜찮을 거야. <laughs> 이정환은 조금, 가끔 상처받을 수도 있는, 뭔지 알지? 생각보다 상처받는단다. 아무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어요, 오늘도. 갈게요. 바이. 안녕.